최근 맞벌이 가정이 늘면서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돌봄 공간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지역사회에서 부모들이 함께 아이를 돌보는 공동육아 나눔터가 육아 부담을 덜고 돌봄 공백을 채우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혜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알록달록한 수정토를 투명한 컵에 가득 담고 부모님께 전하고 싶은 말을 한 글자씩 또박또박 써내려갑니다. 여기에 식물을 심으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의 화분이 완성됩니다. 공동육아 나눔터에서 매주 무료로 열리는 미술 수업입니다.
새로운 친구들도 있고 언니들도 있으니까 재밌고 약간 미술이 있으니까 미술도 재밌고 즐거웠어요.
공동육아 나눔터는 아이들과 보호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놀이 공간도 함께 제공합니다. 다양한 장난감과 교구, 책은 물론 부모들이 돌아가며 아이를 돌보는 품앗이 돌봄 공동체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3명인데 여기 와서 같이 셋 다 놀기도 하고 그리고 각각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서 하루에 1시간씩 프로그램을 있어가지고 시간도 잘 가고 아이들도 너무 잘 놀고.
대구에 있는 공동육아 나눔터는 모두 18곳. 대구시는 내년까지 지역 주민센터와 도서관 등 남는 공간을 활용해 4곳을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도서관, 주민센터 등 유휴 공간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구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은 0.75명으로 전국 평균 수준. 공동육아 나눔터가 지역사회 안에서 지속 가능한 돌봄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임입니다.